어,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사진가 카스케이프입니다. 오늘 이제 지금 만들어 볼 컨텐츠는 자연광에서 어떻게 하면 차의 그 면들을 잘 살려서 찍고 그거를 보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이 사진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촬영한 사진이고 좀 됐죠. 예전 사진이고, 어, 이때 이제 이 애스턴마틴 라피드를 가지고 이제 바닷가 쪽을 가서 촬영했던 사진입니다. 어, 점심 때쯤이어서 이제 햇빛이 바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 여기, 여기 이 이미지만 보셔도 지금 여기 바닥 쪽에 그림자가 차 밑으로 바로 내려와 있죠. 그 말은 이제 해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빛이 굉장히, 날씨가 엄청 좋고 빛도 강한데 이쪽 면, 차 이쪽 면의 디테일이 전혀 없죠. 여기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말은 제가 지금 이 사진을 찍은 이 포인트에서는 빛 반사가, 어, 제가 찍은 포인트 쪽으로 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은 빛 반사가 보이는 쪽으로 제가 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동을 해보고 이 정도쯤 오니까 이렇게 바로 깔끔하게 차의 디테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조금씩 이동을 계속 해보면, 어, 좀 디테일이 잘 보이는 부분, 그리고 그 상태에서 구도를 잡고 촬영해보는, 어, 그런 과정이 아마 여러분들도 좀 필요하실 거예요. 자연광 사진이 생각보다, 어, 쉬운 것 같은데 또 어렵거든요. 특히 이렇게 좀 메탈릭 성분이 강한 차들 같은 경우는 이게 잘 빛에 따라서 느낌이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얘 같은 경우도 도장면이, 어, 무슨 장미 색깔 같은 건데 굉장히 그 메탈릭 성분이 강한 컬러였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은 블랙으로 볼 수 있는 좀 그런 컬러였고, 빛이 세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본연의 컬러가 보여지는, 어, 그런 차량이었는데, 그래서 생-, 촬영하기가 쉬운 그런 색상은 아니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때 찍었던 사진 중에서, 음, 저는 그냥 이 사진이 조금 마음에 들어. 어디 갔어? 어디 갔니? 음, 좀 넓게 찍힌 요 사진이 사실 좀 마음에 들거든요. 요거를 한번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뭐 노출도 좋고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이라이트 살짝 떨궈 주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밝은 것보다는, 뭐 밝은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쪽 하늘 쪽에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게 좋겠죠? 이렇게 떨궈주고 exposure를 약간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섀도우는 섀도우를 너무 올려버리면 또 그 최초의 그 느낌이 이 뭐랄까 이 빛 받은 부분에 부각되는 이 라인들이 좀 묻히는 느낌이 들죠? 너무 여기가 밝아져 버리면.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대로 두고요. 이제 컨트라스트를 조금 더 주겠습니다. 컨트라스트를 조금 더 주고요. 그리고 dehaze 같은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안개 낀 날 그럴 때 좀 그 뿌연 느낌을 없앨 때 쓰는 기능인데, 일단 이날은 날씨가 상당히 맑았기 때문에 이것도 필요 없고, 텍스처도 약간만 올려주고, 텍스처를 많이 올린 거랑 적게 올린 거랑 차이가 좀 나죠? 약간만 올리겠습니다. 한 오 정도, 오 정도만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컬러 믹서를 들어가셔가지고 saturation에 갑니다. 그 가서 뭘 할 거냐, 이제 하늘의 이 파란색을 좀 살려줄 거예요. 약간 이 정도만 살려주고요. 아쿠아도 약간, 지금 아쿠아를 움직이면은, 아쿠아 슬라이드를 움직이면 여기 아래쪽 하늘에 색깔 변화가 보이실 거예요. 이것도 같이 비슷한 수치로 올려주고, 이제 hue에 가셔가지고 지금 하늘 같은 경우는 블루 영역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블루 영역에 이걸 돌려주면은 느낌이 바뀌는데, 이게 뭐, 음, 이것도 뭐 개인 취향입니다만 너무 과하게 가면 좀 인공적인 느낌이 나서, 어, 저는 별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요, 요 정도 마젠타 쪽으로 약간 플러스 육 정도만 올려주고, 이제 luminance로 이동한 다음에 luminance에서 파랑 색깔 계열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 하늘 색깔이 밝기가, 어, 조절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자기 이제 개인 취향인데, 어, 너무 어두우면은, 음, 좀 차가 덜 부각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 정도 약간만 떨궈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plit toning에 가셔가지고 탭을 누르시면 여기 이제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섀도우, 하이라이트와 섀도우 영역의 칼라를 조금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을 쓰시면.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saturation 한 중간에 놓으면은 지금 레드 컬러 있죠? Hue tab이 요 slider, hue slider가 이 hue slider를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슬라이더의 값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나는 약간 오렌지 컬러를 놓겠다 라면 이, 이거를 saturation을 또 올리면 농도가 바뀌죠. 지금 이런 상황은, 지금 이 사진은 굉장히 날씨가 맑은 그런 하늘이기 때문에 굳이 오렌지 색깔까지 많이 갈 필요도 없고, 어, 하이라이트에 블루 톤을 조금 넣어줄게요. 블루 톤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섀도우 영역, 섀도우 영역에는 아마 레드가 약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슬라이드를 움직이면서 보시면서 결정하셔야 돼요. 이 정도, 네, 이 정도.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 밸런스가 있죠. 밸런스는 이 하이라이트와 섀도우의 이제 그 균형을 맞춰주는 건데, 어, 하이, 지금 이 칼라 saturation과 칼라 값 상태에서 어느 쪽의 비중을 더 높여줄 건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이제 이쪽으로 하이라이트, 이쪽은 섀도우. 이렇게 또 움직여보고, 뭐 움직이게 많죠. 어, 근데 하나씩 다 만져보시면서 자기 입맛에 맞게 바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정도 해놓고, 음, 이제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픈하면은 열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만지고, 어, 사진을 열어서 보정을 하셔야 돼요. 전부 다 포토샵에서 하려고 그러면은, 어, 레이어가 너무 많이 쌓이겠죠? 자, 이렇게 열렸으면 일단 딱 봐도 벌써 지금 지워야 될 게 보입니다. 바로 지체 없이 지워 나가 볼게요. 이렇게 빨리빨리 지우는 스킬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일단 큰 거는 지웠는데 보면 여기 차 뒤에 이 뭔가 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 이게 굉장히 거슬리죠. 지금 딱 봐도 너무 거슬리는데, 한번 일단 지울 수 있는 것까지는 힐링 브러쉬로 지울 수 있는 것만큼까지는 한번 지워볼게요. 이것만 없어도 사실 이미지가 완전 달라지는데 꽤나 규모가 커서 이게 어떻게 잘 지워지려나 모르겠네요. 뒤에 있는 배는 통째로 날리겠습니다.
같은 패턴을 가진 걸 잘 찾아서 지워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너무 반복된 패턴이 보이면 또 어색하니까 여기 이 쇠 구조물 위에도 지금 지저분한 게 있는데 이것도 같이 한번 이렇게 쓱 지워주겠습니다. 음, 뭐 나름 그래도 뭔가 소스로 따서 지울 만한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 차에 인접한 부분을 지울 때는 사실, 어, 라인을 따고 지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패스 툴로 라인을 어느 정도 약간 딴 상태에서 지워주시면 좀 깔끔하게, 어, 지울 수 있습니다. Lasso tool로 해도 되는데 그래도 좀 정교하게 하시려면은 패스 툴로 이렇게 좀 일일이 좀 따서 하는 게 좋겠죠? 패스 툴도 처음에는 이제 좀 많이 힘든데 손에 익-, 익으면은 굉장히 편리한 작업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지워주고요. 아니, 지워주고가 아니라 이렇게 라인을 따고 음, 이 정도까지 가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제 패스가 따져 있습니다. 이걸 이제 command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지우면 이제 차 body에 이 배경 클론, 클론한 이 소스들이 묻어나지 않겠죠? 그냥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막 마구마구 쓱싹쓱싹 문지르면 됩니다. 여기도 좀 깔끔하게 해주고, 여기도 이런 것도 좀 그럴싸하게 같이 이렇게 밀어서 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잘못하면 티가 너무 많이 나서 안 하니만 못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거 지저분한 것도 바닷가 쪽은 좀 지저분한 것들이 많아서 잘 보시고 지울 것들을 충분히 빨리 판단을 하셔야 돼요. 낚시 하나 이슈도 하나 있네요. 이런 것들. 특히 이제 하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눈에 잘 띄기 때문에 빨리빨리 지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또 이렇게 또 색깔이 강한 색깔들 눈에 바로 띄죠.
이게 뭘까요? 돗자리인가요 이게? 음, 바닷가는 지울 게 너무 많아요. 뭐 대략 이 정도 지우겠습니다. 뭐 다 지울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여기 이 이것도 그 배의 일부분 같네요. 제가 보니까 이것도 이렇게 차체만 미리 딴 다음에 여기 이 하얀 기둥까지가 아마 배의 일부분인 것 같아요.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이것도 command 왼 좌클릭해서 선택하고 스탬프 툴로 여기 어디에 있는 나무를 따서 이렇게 쓱쓱 이 정도, 여기도 최대한 비슷한 곳을 따서 최대한 비슷한 곳의 소스를 이용해서 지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뭐 뜬금없는 소스를 갖다 써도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좀 근접한 곳의 소스를 따서 쓰는 게 좀 덜 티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옆에 안테나 같은 부분도 최대한 깔끔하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무 윗부분 같은 경우는 최대한 티가 안 나게 이 정도. 여기가 약간 바디가 살짝 뭔가 이동을 했죠? 살짝 채워주고, 네, 이렇게만 해도 벌써 완전히 다른 느낌이 됐죠. 지우기 전, 지운 후, 이렇게만 해도 완전 다른 느낌의 차 이미지가 완성됐습니다. 일단 레이어 이름을 리무브로 해놓고 보시면 요런 데도 좀 지울 것들이 보여요. 사실 이때 차가 깨끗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때 당시 기흥 인터내셔널의 데모카이다 보니까 어, 외장 상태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어요. 뭐 좀 기스도 많고 뭐 그랬는데 이렇게 좀 눈에 띄는 것들만 조금씩만 지워도 확실히 깔끔한 느낌이 나겠죠? 네, 이 정도. 네, 갑자기 아까 포토샵 업데이트가 걸리면서 뭔가 약간 멈춤 현상이 발생을 하는 바람에 제가 잠시 껐다 켰습니다. 어, 아까 작업했던 게 여기까지였죠? 음, 일단 이렇게 좀 쓸데없는 걸 지운 상태였고요. 뭐 이 상태만 해도 사실 거의 충분한데 또 이제 유난히 제 눈에 거슬리는 게 바로 여기 roofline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roofline의 위에 불쑥 솟은 요 나무들이 굉장히 눈에 거슬리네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뭐 구름 같은 경우는 워낙 패턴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지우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참 쉽죠? 네, 이렇게 했고, 저 멀리에 이제 여기가 송도인가? 네, 그러네요. 송도가 멀리 보이네요. 이때 썰물이어서 물이 다 빠져가지고 원래 여기까지 이제 물이 차 있으면은 조금 더 뭔가 있어 보일 텐데 물이 다 빠져가지고 있어 보이질 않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거슬리는 거, 요거 여기 요 부분에 이 뭔가 이 알 수 없는 그림자, 요거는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만들었던 영상에 있는 Content Aware Fill을 이용해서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믿고 누르죠. 없습니다. 다 지워졌죠. 그리고 여기도 이게 음 이거는 사이드미러 그림자라서 냅둬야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 지우면은 너무 어색해 보일 것 같아서 요것만 여기만 정리해 줄게요.
그러니까 지우는 것도 분위기 봐서 지워야 돼요. 너무 다 지우면은 어, 사진이 이상해집니다. 뭔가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미러 그림자가 떨어져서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걸려 있는 거라서 여기 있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죠. 그리고 뭐 또 지운다면 여기 뒤에 이 조그만 뭔가 알 수 없는 요거 정도 지워주고, 음, 근데 뭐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일단 필요 없는 건 다 지우고, 어, 그 자연광을 활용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이미지를 찍은 상태에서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지워서 한층 더 이미지가 좀 더 깨끗해 보이게, 어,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이제 좀 더 개인 취향대로 작업을 한다면 이런데 이제 뭐 좀 더 밝게 해주고 이쪽에 살짝 라인을 좀 더 잘 보이게 뭐 해준다거나 뭐 그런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역시 뭐 이렇게 좀 더 조금만 해줘도 옆에 라인이 좀 더 잘 보이겠죠? 이렇게 해줘도 좀 예쁩니다. 보시면 이렇게 before, after, before, after 이렇게만 해도 느낌이 사뭇 다르죠? 음, 아무튼 이렇게 좀 짧게 한번 또 사진을 보정하는 이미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 카스케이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